지금 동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동물을 좋아하는 것은 자유입니다. 그렇지만은 우리 개는 절대 사람을 안 문다. 그런 생각을 가지지 마십시오. 개를 키우고 동물을 키우고 있는 분들은 그런 생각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. 이번 사건에도 지금 초등학생이 지금 사망할 위치까지 가가 있었습니다. 그것도 지나가는 분들은 아무 생각 없이 지나가고, 택배기사가 보고 가서 이 개를 들어서 생명에는 이상이 없다 합니다. 많이 물렸다 합니다. 이 개 때문에 어, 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사람들은 자기들만큼이나 개를 키우는 분들은 어, 사람이 먼저 아닙니까? 개를 키우는 분들이 개가 먼저입니까? 지금 제 아는 분들도 개 물리는 사람도 많고 개 때문에 개 패다가 다리를 다쳐서 팔을 다쳐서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. 보상이 안 됩니다. 그 개 어디에서 나왔는지 경찰관들한테 물어보면 경찰관들 잡을 수 없답니다. 그러면 결국은 두 달, 석 달 동안 그 다친 사람은 자기 돈 가지고 치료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. 국가에서 배상도 안 해줍니다. 그러면은 개를 키우는 사람들 본인들도 개가 좋으면 사람도 좋다고 생각해야 됩니다. 내 개는 절대 다른 사람들 안 물립니다. 집안에서는 안 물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다른 데 나가면 공격성이 생깁니다. 지금 일부는 어, 개를 그러고 밖에 내보낼 때는 입마개를 하세요. 왜 그렇게 해서 지금 많은 피해자가 하루 이틀도 아니고 어, 발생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었냐 말입니다.
개가 먼저입니까? 사람이 먼저 아닙니까? 너무한테 피해를 안 줘야 될 겁니까? 아무리 개를 좋아하더라도 동물을 좋아하면은 본인들이 동물 좋아하는 거는 자유입니다. 그렇지만은 밖에 다니는 사람들한테 피해는 안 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. 그러고 단속도 철저해서 개가 밖으로 나올 수 없게끔 하든지, 밖을 나오면은 본인들이 책임을 지든지. 만약에 이 초등학생이 이번에 또 사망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개가 좋으면 사람도 좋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. 내 개는 절대 안 물지, 안 물지. 천만의 말씀입니다. 동물을 좋아하는 분들도 맹심해야 됩니다. 동물 좋아하시는 분들이 동물이 먼저가 아닙니다. 사람이 먼저입니다.